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간호학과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 전국을 다 볼 거고요. 먼저 이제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를 먼저 볼게요. 어, 일단은 가천대 바람개비 전형이 작년에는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팔이 등급이 나왔고요. 올해는 작년에는 이제 일 단계를 네 배수로 선발했는데 이제 다섯 배수로 선발을 해요. 어, 지역균형 전형의 작년에 입시 결과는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이이, 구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삼이 이렇게 나왔는데, 어, 지역균형 전형 올해 이제 진로 선택 과목만 이제 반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여기는 이제 A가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모든 진로 선택 과목이 A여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개수가 좀 많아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한 일곱 과목 뭐 정도는, 일곱, 여덟 과목은 진로 선택 A가 나와야지 일 단계 정도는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어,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작년이랑 달라진 게 이제 수학 미적 기하의 일 등급 상향이 이제 폐지가 돼요. 그래서 여튼간에 이 합 육이 되고, 작년에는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구 등급, 구십 퍼센트 컷은 이 등급. 어, 그리고 학생부 우수자 전형도 작년이랑 학생부 반영 방식이 달라졌는데, 작년에는 이제 상위 사 학기, 상위 사 학기를 사십, 삼십, 이십, 십 이렇게 반영했는데, 올해는 과목별 가중치 사십, 삼십, 이십, 십 이렇게 이제 반영을 합니다. 어, 가톨릭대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이제 평균이 일 점 칠오 등급, 그리고 최저가 이제 일 점 팔이 등급이요. 어, 가톨릭대는 이제 작년이랑 달라진 거는 이제 진로 선택이 이제 조금 더 많이 들어간다. 어, 학교장 추천 전형은 이제 작년에 이제 서류 면접 종합 전형을 선발했고, 평균은 이 점 오육, 최저는 오 점 팔삼. 이 오 점 팔삼을 볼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점 오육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점 오 등급 정도가 이제 쓸만하다. 그러니까 오 점 팔삼은 정말 특이한 애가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강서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과 면접에 최저 이 합 팔 이거를 갖고 있는데, 작년에는 팔십 퍼센트 평균이 삼 점 일구, 팔십 퍼센트 최저가 삼 점 칠구 이렇게 나왔어요. 경희대 이제 문과, 이과 이렇게 선발을 하는데, 작년에 문과는 일 점 구구에 이 점 공구, 그리고, 어, 이과는 일 점 구일에 이 점 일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 종합 전형에서. 어, 교과 전형에서는 이제, 어, 여기 이제 문과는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칠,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오구, 이과에서 일 점 오팔에 일 점 육칠. 근데 올해 요게 달라진 부분이, 어, 작년까지만 해도 탐구 하나였는데 이제 탐구 평균으로 반영합니다. 그래서 입시 결과가 내려갈 요인이 있어요. 이과 같은 경우에 수학 과탐에 대한 가-, 이게 없어요. 그러니까 문과랑 이과랑 이제 똑같이 선발합니다. 그러니까 수학은 확통을 해도 되고, 어, 탐구는 사탐을 해도 상관없어요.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팔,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구구에 이제 종합 전형이 있었고, 이쪽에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사팔에 일 점 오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최저 기준이 이제 여기 이제 고대도 이제 수학이랑 탐구에 대해서 이제 그게 없어졌어요.
학업 우수자는 이 점 일삼에 이 점 이이 이렇게 나왔고요. 대진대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삼 점 사이, 그리고 이제 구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칠육. 어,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 일 점 육일에 일 점 육삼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학생부 우수자는 이 점 이구에 이제 일, 이 점 칠육. 그러니까 대진대는 이제 상위 열다섯 과목을 반영을 합니다. 열다섯 과목 반영했을 때 이제 면접 안 보는 건 일 점 육, 면접 보는 건 한 이 점 이에서 이 점 칠까지. 삼육대 종합전형은 이제 평균이 이 점 삼구 이렇게 나왔고요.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이 점 공팔, 최저는 이 점 육이었어요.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기 종합전형에서 일 점 구팔에 이 점 오 등급이 나왔고, 지역균형전형은 일 점 오에 이제 일 점 오육이 나왔어요. 성신여대 자기주도 인재는 이제 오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이구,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삼오. 그리고 이 교과 전형, 교과 전형에서는, 어, 문과는 일 점 칠칠, 이과는 일 점 칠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종합 전형에서 이 점 공육이 나왔고, <clears throat> 수원대 고교 추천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등급이 평균이 나왔고요. 거기는 이제 면접에 최저가 있어요. 그리고 교과 우수자는 작년에 이제 평균 이 점 팔이 나왔는데 요게 좀 낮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교과 우수자는 거의 이 점 칠 초반 정도 나오는데 작년에 수원대 교과 우수자가 좀 내려왔다. 면접 전형은 이 점 오 등급이었고요. 어, 신한대, 신한대 같은 경우에는 어, 종합전형에서는 사 점 팔칠에 이제 오 점 육구, 여튼 수도권에서 한 사 등급 나와서 종합 쓰겠다는 신한대가 있고, 어, 신한대 이제 면접 전형은 이 점 삼에 삼, 그러니까 평균 이 점 삼이었고 최저가 삼 등급이었어요. 어, 그리고 학생부 우수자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안 봤을 때 일 점 이이에 일 점 오, 그러니까 면접을 보고 안 보고가 되게 차이가 크죠. 그리고 면접 보는 전형의 모집비는 되게 크고 이제 면접을 안 보는 쪽이 되게 작아요. 그리고 신한대는 상위 열 과목이에요. 아까 대진대는 열다섯 과목, 여기는 열 과목. 어, 아주대 같은 경우에는 이 점 공이가 평균이었고 최저가 이 점 사일 종합전형에서요. 교과 전형에서는 평균 일 점 오오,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육 이렇게 나왔고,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추천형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육에 일 점 육삼. 근데 여기가 올해 이제 최저 기준이 이제 신설이 되죠. 추천형에서. 어, 활동 우수자 전형에서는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칠사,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구삼이 나왔고, 그리고 을지대 성남의 이제 종합전형에서는 이 점 오육이 평균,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칠구, 그리고 이제 서류 면접 보는 쪽에서는 이 점 칠에 이 점 육팔, 그리고 교과 전형에서는 이 점 이팔에 최저가 이 점 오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의정부를 가면은 여기 이 점 구에 삼 점 이삼을 보여주고, 면접 보는 거는 이 점 칠칠에 이 점 구오, 그리고 이제 교과 전형에서는 이 점 사삼 평균이었고 최저가 이 점 오육이었다. 그리고 여기 이런 거를 보면은 서류 전형이 이제 면접 전형보다 점수가 더 낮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면접을 보는 이유는 입시 결과가 낮기 때문에 면접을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같은 대학이고 이제 가-, 이제 종합 전형이고 전형이 좀 다른데 여기 삼 등급이고 이 점 구오 하면 우리는 이거를 쓰고 싶고 얘를 조금 덜 쓰고 싶은 마음이 조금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같은 대학에서 면접을 보는 쪽의 입시 결과가 서류 백보다 입시 결과가 이제 높으면 어, 요런 거를 한번 이제 도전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고교 추천 전형 같은 경우 일 점 오, 일 점 육, 그리고 종합 전형에서는 어, 이 점 공육에 이 점 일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이제 문이과인 것 같네요. 그리고, 어, 인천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는 어, 가톨릭 지도자가 평균 이 점 구 등급이었고요. 학교생활 우수자는 이 점 사일이 평균이었고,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인하 미래인재가 이 점 삼칠이 평균이었고 최저는 이 점 팔 등급, 그리고 교과 전형에서는 이 점 삼사가 평균이었고 이 점 일육이 칠십 퍼센트 컷. 작년에 그 인하대의 지역균형 전형은 최저 기준을 맞춘 학생 중에서 한 명인가 두 명 빼고 다 들어갔어요. 여기도 되게 특이한, 그러니까 왜냐면 평균보다 칠십 퍼센트 컷은 원래 좀 낮아야 되거든요. 근데 칠십 퍼센트 컷이 이제 올라간 애 있는, 있는 애들이 있어요. 평균보다 칠 컷이 더 높다. 그럴 경우에가 진짜 크게 무너진 경우가 됩니다. 어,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합전형에서 이 점 이칠에 이 점 오사, 일 점 팔사에 일 점 구일, 그리고 탐구형 인재는 이 점 사팔에 이 점 오, 이 점 일삼에 이 점 오팔. 근데 이번에 이 두 개의 전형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은 어, 얘네들은 이제 서류 백으로 바뀌고 얘는 이제 서류 면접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어, 교과 전형에서 작년에 일 점 육사에 일 점 육육을 보여줬다. 차의과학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에서 이 점 구이에 삼 점 공오 이렇게 보였고요. 그리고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이 점 사이에 이 점 팔팔 이런 식으로 보여줬고, 종합전형 입별은 공개를 안 했고요. 성서대 같은 경우에 목회자 추천 전형에서 삼 점 칠이에 사 점 육이를 보여줬고, 일반 학생은 삼 점 구사에 사 점 구팔, 한세대는 어, 간호학과 최저가 없는, 그러니까 면접만, 면접이 없는 쪽에서는 이 점 팔사에 삼, 그러니까 최저 점수가 삼이에요. 면접을 보면은 삼 점 공일에 삼 점 사가 되는 거고, 어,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합전형이 이 점 이 등급이었고, 지역균형 같은 경우 일 점 사육. 근데 이제 한양대가 올해 삼 합 칠이라는 최저가 생기죠. 어, 화성의과학대는 작년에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칠이, 이 점 칠팔이 나왔다. 그 다음 이제 충남 충북으로 가봅시다. 그러니까 충남 충북 이렇게 가보면은 가톨릭 꽃동네대 같은 경우에는 가톨릭 지도자 추천이 평균 사 점 구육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교과 전형에서는 평균 삼 점 팔칠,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종합에서는 사 점 일팔, 사 등급 정도에서 이제 종합을 쓸 수가 있다. 건대 글로컬 같은 경우에 종합 전형에서 오십 퍼센트 컷은 삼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일 등급, 교과 우수자, 교과에 최저가 없었을 때는 이 등급에 이 점 사 등급을 보여줍니다. 공주대 교과는 삼 점 일이가 이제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이, 종합 전형에서는 평균 그 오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오. 극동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점 이오에 오 점 이오를 보여주는데 이것도 점수가 조금 많이 낮아요. 왜냐면 극동대는 네 과목 반영하거든요. 이렇게 나오기 힘든데 작년에 이렇게 나왔다. 면접 전형도 사 점 삼팔에 오 등급이 나왔고요. 나사렛대 교과 전형은 평균이 이 점 구, 최저가 삼 점 이, 그리고 이제 종합 전형은 삼 점 이에 삼 점 구. 남서울대 교과 면접은 이 점 육이 평균이었고 이 점 구가 최저. 그러니까 남서울대는 열두 과목인가가 들어가요. 맞나? 여튼 그런데 이 진로 선택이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진로 선택 A는 일 점 오 등급으로 쓱 들어가요. 진로 선택이 많은 학생들이 이제 유리한 쪽에가 저 남서울대긴 합니다. 단천 같은 경우는 종합전형에서는 이 점 삼에 이 점 육, 그리고 교과는 이 점 삼에 이 점 오 이렇게 보여줬네요. 백석대, 백석인재 전형에서는 삼 등급에 삼 점 사구, 일반 학생 그 교과에 최저가 없는 건 이 점 이에 이 점 육, 종합전형은 삼 점 이, 삼 점 육 이렇게 보여줬네요. 백석대도 이제 잘한 거 여기 열다섯 과목인가 이제 반영을 합니다. 상명천하는 이제 종합전형이 삼 점 이, 삼 점 육이었고 교과는 이 점 칠에 삼 점 이 이렇게 되고요. 선문대 종합전형에서는 삼 점 육이 평, 그 오십 퍼센트 컷이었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이제 사 점 일구, 그리고 교과 전형은 이 점 오에 이 점 팔, 지역 학생은 이 점 팔에 삼 점 일. 근데 이제 그 선문대는 작년에는 교과별 두 과목이 진로 선택 두 과목이었었는데 이제는 국수영 사과 한국사 중에 일곱 과목이 진로 선택 세 과목에서 일단 입시 결과는 올라갈 요인이 있습니다. 어, 순천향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교과 우수자 전형에서 평균이 이 점 공칠, 최저가 이 점 이구, 되게 높게 나왔어요. 종합전형에서도 이 점 사구에 이 점 육오 이렇게 나왔고, 유원대 같은 경우는 평균이 이 점 구 등급이고 구십 퍼센트 컷이 이 점 팔 등급, 중부대 같은 경우에는 사 점 공오에 사 점 칠, 삼 점 오일에 사 점 구 이렇게 나왔는데, 중부대는 작년까지만 해도 잘한 걸 열 과목에 진로 선택 과목으로만 포함이 될 수 있었었는데 이제는 이제 진로 선택으로 이제 간호학과를 지원을 못해요. 그래서 이제 입시 결과는 올라갈 예정, 그 원래 내려가야 되는데 얘네들의 입시 결과가 이제 올해 기준의 입시 결과를 공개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수, 그러니까 상위 열 과목 반영하는데 이 점수가 나오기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어, 중원대? 어, 아, 극동대가 상위 네 과목이 아니었어요. 그 중원대가 상위 네 과목입니다. 그 교과별 두 과목. 거기에서 이제 일반 학생 이를 보면 삼 점 이, 삼 점 사, 그리고, 그리고 이제 종합전형이랑 요거는 일단 공개를, 여긴 신설이었고 여기도 신설이네요.
청운대는 어, 산업대라고 해서 이제 여섯 개, 우리가 수시 여섯 개 플러스 알파로 쓸 수 있는 대학이 청운대랑 호원대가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추가 충원 인원이 엄청나죠. 전문대처럼 빠져요. 평균이 삼 점 삼이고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오이. 청주대는 그 면접이 없는 거는 이 점 사육에 이 점 칠오, 그리고 면접 보는 건 삼 점 일에 삼 점 이. 어, 충북대 교과는 삼 점 공육이 평균이었고 삼 등급이 칠십 퍼센트 컷이었다. 근데 올해는 이제 최저 기준이 어, 완화가 돼요. 어떻게? 이제 탐구가 평균에서 탐구 하나로 바뀝니다. 어, 종합전형에서는 작년 이 점 사팔에 이 점 오삼을 보여줬고, 종합전형에 이제 최저가 있는 거는 이 점 팔오에 이제 삼 점 공팔을 보여줬어요. 교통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합전형에서는 삼 점 공팔이 평균이었고 삼 점 오육이 최저였고, 그리고 이제 교과전형에서는 이 점 삼일이 평균이었고 이 점 칠구가 최저였는데, 교통대는 작년에 이제 학생부 반영 과목 수가 이제 확 줄었죠. 원래는 한 전교과의 전과목 반영했는데 열세 과목을 줄어들어서 입시 결과 대폭 상승을 했는데, 올해는 여기가 최저를 신설을 해요. 이하 팔이라는 최저를 신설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대폭 하락의 가능성이 있는 쪽이가 이제 교통대입니다. 이 점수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쪽이에요. 한서대 종합전형에선 평균 삼 점 오 등급, 이제 교과 일에선 이 점 오에 이 점 구, 교과 이에서는 사 점 이. 그러니까 일, 이에서 이제 뭔가 어, 입시 결과 다른데, 일단은 여기 교과 일 같은 경우에는 교과별 두 과목 여덟 과목을 반영하는 거고, 교과 이는 한 개 교과에 다섯 과목이었는데 올해는 이제 두 개 교과에 다섯 과목 열 과목으로 바, 바뀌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입시 결과 더 떨어질 거냐? 원래는 내려가야 돼요. 왜냐면 다섯 과목에서 열 과목 늘어났으니까. 근데 점수가 이미 많이 내려온 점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내려가지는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종합전형에서는 그 한서인재는 이제 종합인데 이제 학생부 플러스 면접을 봐요. 삼 점 육에 삼 점 구. 호서대는 학생부 전형에서 이 점 사삼에 삼 점 공구인데 여기도 이제 학생부 반영이 어 원래는 그 이렇게 뭐야 학년별 이렇게 몇 과목 이런 식으로 뭐 잘한 학년별 우수 뭐 세 과목 이런 식으로 했었다가 잘한 걸 열두 과목에 진로 선택 세 과목 해서 여기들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종합, 종합전형은 삼 점 육에 사 점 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쭉 볼게요. 그러면 이제 수도권의 충남, 충북 빼고 나머지를 그냥 한번 여기서는 그냥 다 찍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볼게요. 지역부터 보면은 강원대 가톨릭 관동대 종합전형은 이제 평균이 삼 점 일이, 그리고 교과 전형에서 평균이 삼 점 삼오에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은 이제 삼 점 칠팔. 근데 올해 달라진 점은 이제 최저 기준이 십이에서 십삼으로 바뀌었다라는 거고, 여기 종합전형은 이제 면접이 폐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강릉 원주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이 이 점 팔삼에 이 점 구구. 근데 여기도 이제 전교과에서 이제 학생부 반영 방식을 줄입니다. 열세 과목을 줄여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점수가 올라가겠죠. 어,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삼 점 이에 삼 점 삼이었고, 강원대 도계를 보면은 어, 종합전형, 그 면접 보는 종합전형은 평균이 사 점 삼이었고 최저가 사 점 팔구, 그리고 서류 백짜리는 삼 점 팔구에 오 점 일오, 교과 전형은 이 점 사일에 이 점 칠육이었고, 강원대 춘천 같은 경우에는 어, 종합전형에서 면접 보는 건 이 점 팔삼에 삼 점 일이, 서류 백은 이 점 팔육에 삼 점 이일, 교과 전형은 이 점 구육에 삼 점 오오 이렇게 보여줬네요. 어, 경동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과 전형이 삼 점 삼사에 삼 점 팔이. 근데 여기 경동대는 진로 선택이 모두 다 들어가고 막 체육 미술도 다 들어가요. 그래서 내가 막 사 등급, 뭐 사 점 몇 등급이어도 경동대식으로만 삼 점대가 나오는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자기 추천제 전형 같은 면접 보는 거고 이제 삼 점 칠구에 사 점 일삼이었고, 상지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과 강원 인재는 삼 점 칠에 오 점 사. 근데 여기 최저가 작년에 삼 합 십이었는데 이제 이 합 팔로 바뀌어요. 뭐 교과 강원 인재 균형, 이건 이제 뭐 가, 그 강원도 살면서 막 기초생활 수급자 이런 친구들인데 여기가 작년에 미달이 났었고요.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일팔에 삼 점 오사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네요. 음, 연세대 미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강원 이제 한마음 하면서 여기도 이제 그 강원 인재, 그 강원 지역에 살면서 이제 뭐 기초생활 이렇게 하는 친구들은 이제 삼 점 이 등급도 들어갔고, 교과 전형에서는 이 점 이에 이 점 이칠, 그리고 학교생활 우수자는 이 점 이팔에 이 점 사오. 한림대 같은 경우에는 간호학과가 이 점 사칠에 이 점 육팔이 나왔고요. 종합전형은 이 점 팔이에 삼 점 사일. 그리고 한림케어는 빼고, 그리고 가야대는 이제 삼 점 삼팔에 삼 점 칠오. 그냥 요런 쪽에서는 아 여기 여기는 그냥 그냥 이 다음부터는 그냥 오 등급 아래만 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 김천대가 이제 오 등급 아래가 나왔고, 동양대, 위덕대, 광주여대, 남부대, 송원대, 어 배재대는 이게 장애인 빼고, 어 그리고 동신대, 세한대, 호원대 요런 데가 이제 오 등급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음 일단은 이게 수도권 쪽에서 뭐는 이제 사 등급도 보이죠. 사 등급도 보이고, 그리고 이제 잘한 거 뭐 열두 과목, 뭐 열여섯 과목, 열다섯 과목 이런 쪽의 대학들도 되게 많고, 어 그리고 이제 오 등급에서는 이제 강원대 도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뭐 하나 이게 이거 오 등급이라고 해서 안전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꼴등 점수 오 점 일오였으니까. 그래서 요, 요 내가 이제 오 등급에서 뭔가 교과를 지원하고 싶다 하면은 저 경북, 광주, 전남, 전북 뭐 이런 쪽으로 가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여기 지역에서 이제 다는 보지 말고 그냥 여기 대전, 그 아까 충남 충북 봤고요. 대전이랑 대전이랑 대전, 대구, 전북, 울산 요 정도까지만 볼게요. 경북대가 작년에 평균이 이 점 공팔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종합전형에서 삼 점 공오였고, 계명대는 이 점 삼 등급이 이제 교과, 지역인재는 이 점 삼구였고, 종합전형에서는 어, 면접을 안 보는 쪽은 이 점 칠오, 면접 보는 건 이 점 칠이. 건양대, 건양대 같은 경우는 일 점 육오가 평균이에요. 여기는 이제 잘한 거 거의 한 열 과목인가 들어갑니다. 교과별 두 과목에서 교과별 세 과목 하니까 작년보다 이제 그 학생부 반영수가 증가했네요. 그럼 여기도 이제 내려갈 가능성이 있고, 건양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도 이제 서류 백으로 하고 이 점 삼칠에 이 점 팔육이 나왔고, 대전대 교과 면접 이 점 육팔에, 아, 이 점 육이에 이 점 팔삼, 그리고 이제 면접 안 보면은 이 점 사구에 이 점 육팔, 종합전형 삼 점 일구에 삼 점 팔팔, 그리고 배재대 같은 경우는 이 점 오에 이 점 팔, 배재대도 이게 그냥 열 과목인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잘한 수영사가 다, 다섯 개랑 뭐, 뭐 기타 과목 다섯 과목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그리고 종합전형이 삼 점 사에 사 점 구로 보여줬고, 우송대는 이 점 이에 이 점 삼, 우송대도 이제 반영 과목수가 되게 적어요. 면접은 이 점 오에 삼 점 오, 그리고 종합전형의 면접은 사 등급, 서류 전형의 종합, 그 종합은 사 점 일 등급. 어, 충남대는 작년에 교과 전형에 이 점 일에 이 점 삼이었는데, 여기도 이제 최저 기준이 올해 이제 완화가 됩니다. 그, 어, 탐구와 평균에서 탐구 하나로 일단은 바뀌어요. 어, 저소득 이런 건 안 보고, 서류 전형에서는 이 점 육오에 이 점 팔구, 그리고 이제 면접은 이 점 오구에 이 점 구삼. 한남대는 이제 교과 전형에서 삼 점 사에 삼 점 오를 보여줬고, 종합은 삼 점 육에 삼 점 칠, 한양 이제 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팔에 삼 점 구, 울산대 같은 경우는 이 점 팔사에 삼 점 오이를 보여줬고요. 교과 전형에서는 일 점 구오에 이 점 이구 이렇게 봐요. 군산대는 이 점 삼칠에 이 점 이이, 이 점 이오 여기가 이제 교과 전형이고, 종합 전형은 삼 점 사구 정도. 어, 예수대 같은 경우는 사 점 공팔, 그리고 우석대 같은 경우는 삼 점 오구에 삼 점 이구, 그리고 면접 중심은 삼 점 칠칠에 이제 삼 점 육일, 원광대 삼 점 사이에 삼 점 오삼, 어, 전북대는 작년에 평균이 이 점 육이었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칠일, 그리고 종합전형에서는 이 점 팔에 이 점 팔, 전주대 교과는 평균 삼 점 삼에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오, 그리고 종합전형 삼 점 팔에 어, 사, 그리고 호원대는 아까 오 점 이칠에 오 점 오, 호원대도 어, 산업대라고 해서 이제 하나를 더 쓸 수 있는 쪽의 전형이었습니다. 어, 오늘은 전국에 있는 일단 간호학과를 대충 한번 봤고요. 그래서 그, 어, 뭐야, 전형이 달라진 대학들이 꽤 많죠. 많고, 최저가 바뀐 쪽이 많고, 학생부가 반영식이 달라진 부분도 많고, 수도권의 대표적으로 가천대의 지역균형이 이제 그런 쪽의 대학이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 입시 결과를 믿고 써도 되는 대학이 있고, 그리고 작년 입시 결과를 이제 믿고 쓰면은 큰일 날 대학들도 있으니까 어, 지원하실 때 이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저희가 블로그에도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간호학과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